바다의 생명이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. 그리고 두려움보다 호기심이 더 컸죠. 그 한 걸음이 생명을 새로운 세상으로 이끌었습니다. 그 시작은 한 마리 물고기였습니다. 지느러미가 다리가 되고 아가미가 폐로 바뀌었죠. 바다는 두려웠지만 육지는 가능성이었습니다. 그들은 진흙 위에서 숨을 쉬었고 하늘 아래에서 빛을 봤습니다. 처음의 걸음은 서툴었지만 그 한 걸음이 세상을 바꿨죠. 생명은 처음으로 땅 위의 존재가 되었습니다. 육지는 새로운 전쟁터였습니다. 뜨거운 태양, 메마른 바람, 끝없는 적응의 싸움이 시작됐죠. 하지만 생명은 결국 그 모든 것을 이겨냈습니다. 오늘 우리의 발자국은 그 첫 걸음의 연장입니다. 바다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지금 우리의 길 위에 있습니다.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로 함께 해주세요.